목포의 눈물 멜로디에 트로트 리듬을 넣어 독주 패턴으로 연주를 하면 전주는 D 마이너를 잡고 라, 레, 라 일 번 손가락 떼고 미, 라 다시 라, 레, 라, 미, 라. 그 다음에 미, 파, 미 hammering on pulling off. 자, 미를 치고 파를 때리고 미를 긁어내리고 레, 미, 파, 라. 한 번 더. 여기까지 연결하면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십육 분음표 쉬는 거를 베이스 근음을 넣어서 베이스를 깔고 베이스 D 마이너 레 사 번 줄 C 플랫, 자 이 번 줄 열한 번째 C 라레를 바레를 파를 쳐야 되기 때문에 바레로 다시 레, 라, 시, 라, 레, 시, 라, 파, 미 한 번 더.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 또 십육 분음표 쉬니까 D 마이너의 오동을 베이스로 넣고 파, 미, 라, 파, 미, 레, 미 다시 라, 베이스, 파, 미, 라, 파, 미, 레, 미, 레, 라, 시, 라, 파, 미, 파. 레를 치고 D 마이너 코드 리듬 잔, 라, 시, 라, 시, 레, 자, 짜, 짠, 라. 그 다음 레, 라, 시, 라, 라를 치고 hammering pulling off. 그 다음에 노래 다시 전주 연결하면 천천히 레, 라, 시, 라, 파, 미, 파, 레, 짠. 그 다음에 노래 사, 자, 짜, 짠, 미, 레, 미, 파, 라, 시, 라, 파를 치고 D 마이너 코드 잡고 리듬 잔, 파, 미, 레를 치고 D 마이너 잔. 자, 여기까지. 레, 자, 짜, 짠, 미, 레, 미, 파, 라, 시, 라, 파, 짠, 파, 미, 레, 잔, 파, 미. 그 다음에 열세 번째 마디 레, 자, 짜. 그 다음에 D 마이너의 오도음 라. 다시 레, 자, 짜, 시, 라, 솔, 라, 시. 자, 라를 치면서 에이 세븐 코드를 동시에 라, 자, 짜, 쿵, 짜. 다시 라, 자, 짜, 에이 세븐 라, 오도음. 그 다음에 strumming 한 박. 여기까지.
짠 쿵 짠. 그 다음에 삼 D 마이너 잡고 짠, 학도 에이 세븐을 잡고 미 짜짜 에이 세븐 걸음 라, 다시 미 짜짜 라 레 미 파미 레 미, 미를 치고 파미를 pulling off로 up으로 다시 미 파미 레 미, 그 다음 D 마이너 코드 잡고 레 리듬 미 에이 세븐. 자, 학도 한 번 더 미 자자 라 레 미 파미 레 미 파라 파 파 잔 미 잔. 그 다음에 스며드는데 베이스 근음을 치고 반박 쉬는 자리 레 레 시라 미 레 D 마이너 에이 세븐 자자 쿵 짠 그 다음에 부 파를 기점으로 D 마이너 파 자자자 미 라 잔 라 시 라 시 레 잔 미 파. 자, 부두에부터 파 잔 파 자자자 미 파 라 파 미 레 라 잔 라 시 라 시 레 잔 미 파. 그 다음에 스물아홉 번째 마디 저전 라를 치고 D 마이너 잡고 리듬 자자 치고 D 마이너의 오도음 라 C 플랫 다시 라 자자 짠 쿵 짠. 한 번 더 짠 쿵 짠 strumming D 마이너 잡고 레 잣 레 잣 미 잣 에이 세븐 레. 자, 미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에이 세븐 또 다른 에이 세븐 요품으로 그 다음에 미, 레, C 플랫, 라, D 마이너 코드 리듬, 잣, 파, 미, 라, 시, 라, 시, 레, 잣, 잣, 쿵, 잣. 다시 서른네 번째 마디 미, 레, 시, 라 리듬, 잣, 파, 미, 라 아래 위로 파, 미, 레 아래 위로. 자, 이 상태에서 또 전주로 가시면 됩니다. 연결하면